혹시 SPRG라는 이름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세계 연구자들이 주목하는 이 특별한 성분은 치아와 잇몸을 지키는 새로운 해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과학적 근거와 실제 임상 데이터를 하나하나 살펴보며 왜 SPRG가 신뢰할 수 있는 혁신 소재인지 확인해 보시죠. 미국 터프츠 대학교에서는 무려 4년 동안 환자를 추적한 임상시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실험 대상은 18세 이상의 성인 어금니 충치 환자에게 SPRG가 포함된 지오머 수복재와 기존 복합 레진을 비교하는 임상시험이었습니다. 그 결과 지오머는 기존 치과 재료와 견줄 만큼 튼튼하고 안정적이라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SPRG 필러는 특별한 구조로 물과 타액 등과 만나면 유익한 이온을 계속 내보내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이온들이 꾸준히 작용해 치아와 피부 조직을 케어하는 혁신적 기술은 SPRG 테크놀로지라는 특허 기술로 인정받았습니다. 이 SPRG 필러 이온의 과학은 실제 환자와 사람들의 생활 속에서도 검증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연구팀들은 SPRG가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시험을 통하여 하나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집트 카이로 대학교 연구에서는 6세에서 12세 사이의 충치 환자를 대상으로 1년 이상 실제 구강 내 임상시험을 했습니다. 시험 결과로 SPRG는 효과가 뛰어날 뿐 아니라 비용 효율성까지 입증되며 실생활에서도 충분히 가치 있는 소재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 이탈리아, 독일, 폴란드 등 여러 대학 치과병원들이 참여한 국제 다기관 공동연구팀은 성인 충치 환자들을 대상으로 어금니 충치 부위를 메운 지오머 수복재가 5년 동안 실제 환자들의 구강에서 얼마나 버티는지를 확인하는 장기 시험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SPRG 수복재는 기존의 최신 레진과 똑같이 안정적으로 유지되어 장기간 사용에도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는 신뢰받는 소재로 확인되었습니다. 임상시험에서 장기간 안정성이 확인된 만큼 이제는 그 원리가 궁금해집니다. SPRG는 어떻게 이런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일본 오사카 대학교 연구팀은 SPRG의 과학적 원리를 밝혀냈는데 이 연구팀은 SPRG 필러를 물이나 인공타액에 담가 용출 실험을 하였습니다. 이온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해 어떤 이온이 얼마나 나오는지 그리고 전자현미경 분석을 통해 필러 표면 구조가 용출 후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밀 분석 결과 SPRG 필러에서는 불소, 스트론튬, 실리카 등 6가지 유익한 이온이 지속적으로 방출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이온들은 세균 성장을 억제하고 산을 중화하며 손상된 치아를 다시 단단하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공동 연구에서는 세포 수준에서 중요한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SPRG 용출액은 MAPK 신호 경로를 억제해 잇몸뼈가 손상되는 과정을 줄여준다는 결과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충치 예방을 넘어 치주질환 관리까지 확장될 수 있는 새로운 과학적 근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미국 UT 헬스 샌 앤토니오 연구팀은 SPRG의 다중이온 방출을 매일 쉽게 입속에 전달하는 가장 좋은 수단으로 SPRG 성분 치약을 만들었고 포뮬러의 탈회 억제 성능 분석 시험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일반 불소 치약보다 탈회를 더 잘 막는 것으로 나타났고 양치 후에도 불소가 3시간 이상 유지되어 보호시간이 길게 이어지는 효과도 확인되었습니다. 한국 서울대학교 소아치과 연구팀은 SPRG 실란트를 활용한 임상시험에서 충치 예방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다른 한국 연구팀에서는 S-PRG 용출액을 짧은 시간 동안 세균에 노출시켰습니다. 짧은 시간에는 효과가 약했지만 장기간 사용할수록 강력한 항균 및 항생물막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꾸준히 사용할수록 더 강한 힘을 발휘한다는 의미입니다. 터키에서도 3년간 임상시험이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 S-PRG 소재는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이라는 사실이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브라질 연구팀은 실험실에서 인공적으로 충치가 생긴 치아에 S-PRG 용액을 얇게 도포하는 varnish를 적용했습니다. 그 결과 충치를 억제하고 손상된 부위를 다시 단단하게 만드는 재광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중국 연구팀 역시 다양한 실험을 통해 S-PRG의 항균성과 재광화 효과를 증명했습니다. 이로써 아시아 전역에서도 S-PRG의 과학적 근거가 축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일본, 한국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혁신적인 소재 S-PRG는 과학적 연구와 임상을 통해 글로벌 프리미엄 케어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한국, 이집트, 터키, 브라질, 중국, 전 세계 연구기관이 쌓아온 임상과 기초연구는 S-PRG가 단순한 소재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혁신임을 보여줍니다. S-PRG는 매일의 작은 습관 속에서 당신의 구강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S-PRG는 치과를 넘어 뷰티와 헬스케어 분야로 확장되어 우리의 삶을 더 건강하고 빛나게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합니다.